유덕화 국내 개봉영화 세 번째 리뷰입니다. 복수의 만가. 1989년 홍콩에서 제작되었으며 국내에서는 1990년 2월 24일에 개봉되었다. 포리스마담 시리즈를 연출한 양보니 감독 작품으로 유덕화, 오가려, 마사신, 증강이 출연한다. 원 제목은 제1견이며 여자교도소를 주 배경으로 하여 영화 내내 음침하고 우울한 분위기가 계속된다. 이 영화는 유덕화보다 오가려를 중심으로 전개되며 오가려의 연기력 또한 뛰어나 숨은 진주 같은 영화라 할 수 있다. 옥봉은 불량소녀지만 마약 조직의 로버트를 목숨보다 더 사랑한다. 로버트는 그녀의 맹목적인 사랑을 이용하여 조직의 두목과 간부, 형까지 죽여서 교도소 들어가 있는 위니를 죽이라고 한다. 교도소에 들어온 옥봉은 로버트를 위해 위니를 찾는다. 그러던 중 교도소 내의 우두머리 히맨과 충돌, 위기에 몰린 그녀를 한 죄수가 구해준다. 옥봉은 그녀와 가까워지고 우연히 그녀가 위니임을 알게 되지만 너무 친해져 그녀에게 칼을 겨눌 수 없어 괴로워한다. 위니는 남자친구인 용이 조직의 위장 침투하다 발각되어 비참하게 죽게 되자 두목과 간부들을 살해함으로써 복수한 것이다. 위니의 사정을 알게 된 옥봉은 차라리 자신이 죽기를 결심하고 교도소를 나선다. 줄기차게 내리는 빗속으로 달려오던 로버트의 차는 옥봉을 발견하고도 그대로 그녀를 들이받고 다시 빗속으로 사라진다. 괭천용호2. 1989년 홍콩에서 제작되었으며 국내에서는 1989년 12월 31일에 개봉되었다. 백발마녀전 시리즈 연출과 헐리우드에도 진출한 우인태 감독 작품으로 유덕화, 유가령, 만자량, 성규환, 왕성덕이 출연한다. 원 제목은 괭천용호회이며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을 배경으로 한 범죄 액션 영화이다. 이 영화 개봉 당시 유덕화, 만자량 주연으로 홍보되었지만 영화 초반에 잠시 나왔다가 어이없게 총에 맞아 죽어버린다. 실질적인 주연은 홍콩 배우 왕민덕의 형인 왕성덕이 주연이다. 마약 거래가 성행하는 암스테르담에서 중국인 보비와 데니도 거대한 폭력 조직을 구성해 이탈리아 시실리안, 홍콩 마피아 등과 피비린내나는 암투와 야합으로 암스테르담의 밀거래를 장악한다. 관할권을 놓고 대부치 아저씨가 시실리안의 농간으로 무참히 살해당하자 복수심에 불타는 보비와 데니는 경찰을 매수해 사상 최대의 마약 전쟁을 일으켜 복수를 한다.
정전자 1989년 홍콩에서 제작되었으며 국내에서는 1989년 12월 23일에 개봉되었다. 홍콩 영화의 전성기를 이끈 왕정 감독 작품으로 주윤발, 유덕화, 왕조현이 출연한다. 원 제목은 도신이며 지존무상과 함께 80년대 홍콩 카지노 무비의 시초격인 영화이다. 이후에 수많은 시리즈와 아류작을 양산하였다. 코믹과 액션이 적절히 혼합되어 런닝타임 내내 지루할 틈이 없는 영화였다. 흥행에도 성공하였으며 주윤발의 어린아이 연기, 유덕화의 건달 연기와 리즈 시절의 왕조현의 미모가 어우러져 당시 홍콩 영화 팬들에게 큰 인기를 끈 영화였다. 고진은 예상치 못한 사고로 기억상실에 걸려 도조이의 도움을 받게 되고 그를 도와 도박에 참가하여 그의 빚을 갚는 데 도움을 준다. 이후 총격전으로 인하여 고진은 기억을 되찾으며 그의 측근인 아이로 인하여 자신의 아내도 죽게 되고 자신도 파멸로 몰고 가려 하는 것을 알게 된다. 기억을 되찾은 고진은 진금성을 상대하기 위해서 파나마 행배에 올라탄다. 대결에서 승리 후 배신자 아이도 진금성에 의해 처단되고 진금성도 체포가 된다. 북위병단 1989년 홍콩에서 제작되었으며 국내에서는 1990년 5월 19일에 개봉되었다. 홍콩 영화의 감초 배우인 정칙사 감독 작품으로 유덕화, 홍금보, 증지위, 알란탐, 매연방 등 다수의 배우들이 출연한다. 감독은 정칙사가 맡았지만 전체적으로는 홍금보의 입김이 크게 작용한 것처럼 보이는 당시 톱스타들이 대거 출연하는 코믹 액션 오락 영화이다. 제목에서 알 수 있듯이 이 영화는 1986년 흥행에 성공한 부귀열차와 비슷한 내용으로 전개되며 배경 또한 비슷한 시기이다. 차이점이라면 액션의 비중은 부귀열차보다 떨어지고 코믹 요소는 가미되었다는 것이다. 1940년대 일본의 침공에 중국이 혼란에 빠져 있을 무렵 초목난과 화영웅은 새로운 작전을 개시한다. 중국 화교들의 구국기금이 스위스 은행에 예치되어 있는데 비밀번호를 알고 있는 재물신이라는 공작원을 찾아 구국기금을 찾는 작전이다. 732 수용소에 재물신이 갇혀있다는 소식을 알고 천자 1호인 뚱보, 천자 2호인 나삼, 천자 3호인 목난과 함께 작전에 돌입한다. 하지만 일본에서 전문 킬러를 보내 작전이 순탄치 못한 상황이 된다. 그 와중에 일본 천황의 생일 파티로 인한 수용소 혼란을 틈타 치열한 격전을 벌인다. 수용소 시설을 폭파하고 전 대원이 탈출하고 무사히 작전에 성공한다.
마지막 황녀 금벽휘. 1990년 홍콩에서 제작되었으며 국내에서는 1991년 4월 5일에 개봉되었다. 영화 연출보다는 작가로 잘 알려진 박영정 감독 작품으로 유덕화, 매염방, 노해광, 이동승이 출연한다. 원 제목은 천도방자이며 실화를 바탕으로 제작되었다. 동양의 마타하리라고 불리는 청나라 공주 출신 가와시마 요시코의 삶을 다룬 영화이다. 이 영화에서는 유덕화보다는 매염방이 더 많은 비중을 차지하며 매염방의 단독 주연이라 하여도 과언은 아니라고 판단된다. 국내에서는 홍콩 영화 전문 극장인 화양, 명화, 대지극장에서 개봉하였다가 소리소문 없이 일주일 만에 간판을 내렸다. 청의 황녀로 태어났으나 일본의 권력가 손에서 자라게 된 방자는 일본 군관 산가영을 사랑하게 되지만 몽고 왕자와의 정략결혼으로 그와 헤어지는 비운을 겪게 된다. 그러나 몽고 왕자와의 결혼이 파탄으로 끝이 나 방자는 일본으로 돌아오는데 자신의 미모로 관동군 우야준길의 환심을 사게 된다. 열하전쟁 중 애국혁명가 운계를 만나 자신의 집으로 데려온다. 운계를 간병하며 행복한 일상을 보내는 중 일본군의 항복으로 방자는 우야준길에게 잡혀 사형당한다. 천장지구. 1990년 홍콩에서 제작되었으며 국내에서 58세의 나이에 병으로 생을 마감한 진목승 감독 작품으로 유덕화, 오철련, 오맹달, 황광량이 출연한다. 원 제목은 천양유정이다. 양조위, 오맹달 주연의 사탄자와 주사내라는 영화가 국내에서 천양유정이라는 제목으로 개봉되기도 하였다. 천장지구의 인기로 인하여 원제목까지도 국내 개봉 제목으로 사용되기도 하였다. 또한 원제목 2역 1990년 대만에서 제작되었으며 국내에서는 1991년 4월 20일에 개봉되었다. 화소도, 대복성을 연출한 대만의 대표적인 영화감독인 주연평 감독 작품으로 유덕화, 도종화, 가준웅, 왕정영이 출연한다. 유덕화의 숨은 걸작 중 하나로 평가받는 영화이다. 중국의 국공내전을 배경으로 이역으로 철수한 국민당의 전투를 그린 작품이다. 대만, 홍콩에서 흥행에 크게 성공하였으며 나름 스케일이 큰 전쟁 영화이다. 어머니를 잃고 전쟁에 대한 회의와 부패한 군지도부의 환멸을 느낀 소두는 사랑하는 소홍을 뒤로하고 마적의 두목이 된다. 소두를 그리워하는 소홍은 헌신적인 사랑을 보내는 주방장을 거절한다. 병력과 장비의 부족, 굶주림의 악조건 속에서도 중국군과 버마군과의 싸움에서 승리를 하고 마지막 전투가 시작된다. 소홍은 그제서야 주방장의 사랑을 받아들이지만 그는 전사한다. 옛 동료들의 비참한 최후를 목격한 소두는 자신의 마적대들을 이끌고 전투에 참가하지만 장렬한 최후를 맞는다.
제전강호 1990년 홍콩에서 제작되었으며 소식이 끊겼던 소룡이 찾아와 자신이 바로 가가였음을 밝힌다.